로그를 보도록 하자. 왜? 자, 아무튼 로그를 보도록 할게요. 자, 로그의 정의서부터 볼 텐데 거기 나와 있는 그 내용들 있죠, 그죠? 거기 나와 있는 내용 이외에 추가할 내용이 있으면은 조금 추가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웬만한 내용들은 다 어, 있을 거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 없는 내용들은 좀 쓰라고 할게요. 자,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로그라는 거는 어, 어떨 때 기본적으로는 이제 음, 이건 상용 로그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상용 로그 가서 얘기를 하도록 하고, 우선은 로그라는 거는 어떨 때 우리가 쓰는 게 로그냐면 어, 지수에서 지수 법칙에서 그거를 이제 역으로 그 지수에 있는 x를 표현할 때 하는 게 로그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는 로그의 정의를 맨 처음에 할 텐데, 맨 처음에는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를 제곱하면 얼마가 되죠? 사가 돼요. 그죠? 이를 세 번 제곱하면 뭐가 되지? 팔이 돼요. 근데 이런 거 알고 싶은 거죠. 이를 몇 번 제곱했는데 사와 팔 사이에 육이 되는 이런 수를 우리가 수학으로 표현하고 싶어. 그죠? 그래서 얘는 이런 수가 있긴 해. 이와 딱 봐도 이와 삼 사이에 어떤 수인데, 어떤 수인데 얘를 어떻게 잘 조정하면 육이 되는 수가 존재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참고로 미리 얘기하면 무리수야. 무리수라는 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죠. 그래서 어떤 수가 존재해서 이를 x번 딱 제곱하면 육이 되는 수가 있긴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표현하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쵸? 얘를 이렇게 이로 넘어서 뭐 이분의 육 이렇게 하기는 그렇잖아. 그건 삼이니까. 그렇잖니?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넘겨서 x만으로 이렇게 이와 육을 사용해서 x를 표현하고 싶은데 그런 기호가 없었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는 로그라는 새로운 기호를 만들어가지고 이분의 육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만약에 이거를 태준이가 맨 처음에 발견, 발견했으면 x를 태준의 이의 육 이렇게 했을 겁니다. 태준의 이를 해가지고 실제로. 그래서 이게 로그라는 거를 맨 처음 만든 사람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쓰는 거지 큰 의미는 없어. 솔직히 좀 약간 비효율적인 다 저기 수학적 기호긴 해요. 그죠? 알파벳을 쓴다는 건 이런 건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뭐 물음표도 좀 그렇긴 한데 아무튼 간단한 수학 기호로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누가 이렇게 하기로 했어. 로그라고 쓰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어쩔 수 없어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이 x라는 게 의미하는 건 그냥 의미하는 건 여기서 x라는 게 의미하는 게 그대로입니다. 이를 몇 번 제곱했을 때 육이 되는가 라는 것에서 그 어떤 몇 번에 해당되는 수가 어, 로그야. 그래서 이, 저, 이 x라는 것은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기본적인 정의니까 로그 이의 육이라는 건 어떤 수입니까? 이를 몇 번 제곱했을 때 x가 되는가 라는 것을 나타내는 수가 로그 이의 육입니다. 그래서 이를 어, 몇 번 제곱하면 육이 되지? 그죠? 어, 예를 들면 얘는 뭐가 되겠어? 이의 팔. 그럼 뭐야? 어, 이를 몇 번 제곱하면 팔이 되지? 삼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삼이 되는 거죠. 그죠? 기본적으로 로그의 뜻은 이걸 밑을 몇 번 제곱했을 때 진수가 되느냐? 그래서 그 몇 번에 해당되는 수가 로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로그의 정의가 이거였고요. 그 다음에 로그의 기본적인 성질을 할 텐데, 기본적으로 로그라는 건요, 어, 로그 에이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로그 에이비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로그는 여기 밑에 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밑에 있으니까 밑이라고 해요. 여기는 로그로 가도 얘는 이 이라는 거는 지수에서도 밑이야. 그치? 로그에서도 밑이에요. 왜? 항상 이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항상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그냥 밑이라고 하고, 얘는 지수에서 위에 있는 건 우리가 지수라고 했고요. 그죠? 로그에서 위에 있는 건 뭐라고 합니까? 진수라고 해요. 그죠? 네, 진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밑과 진수라고 얘기하고, 밑과 진수는 뭘, 뭘 가져? 범위를 가져요. 범위. 범위를 갖는데 우선은 밑이라는 건 뭐면 안 돼요? 일은 안 됩니다. 밑은 일일 수는 없어요. 그죠? 일일 수는 없고, 그 다음에 밑과 진수의 공통적인 건데 얘도 영보단 커야 되고요. 얘도 영보단 커야 돼. 얘는 그런 조건 없으니까 여기까지 조금 쓰도록 할게요. 그죠? 괜찮니? 그죠? 자, 이런 조건이 왜 붙냐? 그러면 어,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왜 붙냐면, 이제 이것도 로그라는 연산은 로그라는 기호를 맨 처음 만들잖아? 그죠? 그럼 수학적으로 이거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럼 다 이걸 해봐. 사칙연산에 대해서 다 해봐요. 다 해보고, 그리고 이제 거의 무결해야 돼. 어떤 수학적인 기호가 우리가 쓴다는 건 굉장히 무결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사칙연산은 우리가 어떻게든 막 하든 막 이렇게 다 되잖아. 그죠? 근데 새로운 연산이 이게 다 되게 한다는 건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교환법칙은 성립하고 뭐 이렇게 어 결합법칙은 성립 안 한다. 너네 교환법칙, 결합법칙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분배법칙 이런 얘기 하잖아요. 교환법칙만 되는 걸 링, 뭐 교환, 교환법칙에다가 분배법칙까지 되는 걸 뭐 필드 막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연산 법칙이 되게 고도화됐다는 건 뭐냐면 굉장히 우리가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로그라는 것도 새로운 기호를 맨 처음에 만들었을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런 새로운 기호를 만들 때는 안 되는 건 아니야. 아예 안 써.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만들었어. 그죠? 이런, 이런 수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경우 있잖아요. 그럼 그건 아예 그냥 하진 않아요. 수학은. 그죠? 완전 무결한 상태에서만 합니다. 예를 들면은 얘가 일이 아닌 이유는 뭐냐? 얘가 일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지금 여기가 지금 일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치? 밑이 일이라는 얘기는 그럼 일에 x승을 해. 이가 되잖아? 이런 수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이렇게 바꾼 게 x는 로그 일에 이야. 그럼 일을 x번 제곱해가지고, 그죠? 이가 되게 할 수 있습니까? 안 돼. 그런 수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아예 안 써. 그러니까. 아예 안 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비슷한 이유로 얘 두 개 다 왜 영이 영보다 클 때만 하느냐 이런 얘기야. 만약에 마이너스 일을, 그죠? 얘를 지금 마이너스 이라는 건 요거, 요거 얘기하는 건 밑. 얘를 x번 제곱해. 그죠? x번 제곱해가지고 얘를 플러스 팔이 나오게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간에 부호 조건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게 세 번 제곱하면 마이너스 팔 되지, 그지? 그래서 플러스 팔 되게 하는 경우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야? 하나라도 안 되는데 아예 안 써. 그래서 얘는 이런 조건도 가는 겁니다. 그리고 비슷한 이유인데 이 진수라는 건 이쪽에 있는 거잖니, 그지? 이쪽에 있는 건데 얘도 똑같아. 내가 마이너스 이라는 걸 x번 제곱해가지고, 아, 여기 플러스 이라고 하자. 플러스 이라는 걸 x번 제곱해요. 그죠? 얘를 마이너스 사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죠? 두 번 제곱하면 플러스 사가 되겠지. 그치? 근데 마이너스 사는 분명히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습니까? 아예 할 수가 아예 그냥 생각하지조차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얘는 안 씁니다. 그러니까 아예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고, 이제 요 맨 마지막 파트에 지수함수, 로그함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로그함수 맨 마지막 파트에 뭐가 나와? 로그 방정식, 로그 부등식이 나와. 근데 여기 미지수에 뭐 예를 들면 여기 이의 x 이렇게 들어가면 이 자체가 뭐야? 음, 진수 자리에 오는 x 자체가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얘네만 방정식을 풀었어. 그럼 마이너스 이랑 삼이 나와. 그럼 이런 건 당연히 버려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마지막에 자, 이 정도까지 알면 되겠고요. 밑빠짐 조건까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게 이제 뭐 로그의 성질이죠. 그죠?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할 텐데 로그의 기본 성질이야, 얘들아. 이게 로그의 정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할 겁니다. 좀 지울게, 얘들아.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는 좀 쓸 게 많으니까 지우도록 할게요. 자, 로그의 성질인데 로그의 성질은 아까 선생님이 잠깐 잠깐 얘기했어요. 로그 풀이할 때 로그로 이용해서 풀면서 잠깐 얘기하기는 했습니다. 자, 근데 기본적인 거 먼저, 먼저 봅시다. 우리가 이런 거 했었죠. 지수의 성질 a의 영승은 얼마?
네.
모든 수의 영승은 일이죠. 그죠? 그리고 어, 또 뭐 했니? 모든 수의 영승은 일. 그리고 또 뭐 했죠? 지수에서 뭐 a의 마이너스 n승은 뭐 하기로 했어. 뭐 n분의 a n승분의 일. 이런 거 하기로 했잖아. 그죠? 이런 것처럼 우리 로그의 기본적인 걸 해볼 텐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a를 x에 제곱했을 때 b가 되면 이 x를 로그의 ab라고 쓴다. 이건 지우지 않을게요. 그죠? 자, 그러면은 그래서 첫 번째 성질 뭐냐? 로그에 a가 뭐든지 간에 얘가 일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뭐를 의미하는 거야? 얘가 a를 몇 번 제곱해야지 일이 되느냐 이런 얘기지. 그죠? 근데 우리는 모든 수의 영승이 뭐라고 했어? 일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a가 뭐가 되든지 간에 여기가 일이면 얘는 항상 뭐야? 영이에요. 이게 넘어가서 이게 똑같은 얘기가 이거지 뭐. 일은 a의 영승이다.
그지? A가 뭐든지 간에 얘가 일이 되면 그냥 얘는 자체가 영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이제 너네 로그 함수 배웠으니까 y는 어떤 거? 로그 a의 x 이렇게 로그 함수를 할 때도 얘는 뭐예요? a 값에 관계없이 얘는 항상 뭘 지나? x 값이 일이면 y 값은 항상 영이에요. a에 상관없이. 그래서 a가 뭐든지 간에 항상 이런 꼴이 됩니다. 로그 함수는 일, 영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어요. a 값에 관계없이. 그치? 자, 봅시다. 두 번째. 그리고 로그 a의 a는 일이에요. 이건 쓰진 않을게요. 그죠? 로그 a의 a는 당연히 일이죠. 그죠? 이건 쓰지 않겠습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봅시다. 그리고 두 번째 성질인데 이거 증명까지는 하지 않을게요. 그죠? 맨 처음에 아마 저기 그 로그 수업 맨 처음에 드릴 때 아마 증명은 했었을 거야. 그래서 이거 증명하지 않을게. 로그의 mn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거 말로 외우라고 하는데 진수잖아, 얘네들은. 그지? 그죠? 진수의 뭐야 지금? 곱셈. 그죠? 진수의 곱셈은 뭐가 된다?
어,
로그의 덧셈이 돼요. 로그의 덧셈. A의 m 더하기 로그의 이거 로그의 A의 n 이렇게 됩니다. 말로 외우세요, 얘들아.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뭐가 된다? 덧셈이 된다. 이렇게 말로 외우세요. 진수의 곱셈은 로그의 덧셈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증명 안 할 거야. 로그 A의 m을 뭐 x라고 하고 로그 A의 n을 x라고 하면 그래서 다시 지수로 바꿔가지고요. 그러면 다시 mn 자리에 놓으면 그냥 그대로 돼요. 하기 때문에 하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증명하는 건요, 선생님이 수학, 수학, 수업 가르치면서 한 번도 기출문제 나오거나 그런 적 없어요. 이거 증명하는 거는 그냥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한번 쭉 보세요. 여기 책 같은 거, 뭐 기본서 같은 거 보시면 나오긴 나왔을 겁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너네 맨 처음에 배웠을 때 한번 하긴 했었을 거야. 아마 어떤 선생님이든지 간에 맨 처음에 배웠긴 하니까 뭐 두세 번, 두 번, 두 번 정도잖아요. 최소 수업 배우는 게. 그렇죠? 하진 않을게요. 자, 로그에 얘는 뭐예요?
일,
얘는 곱셈이고 얘는 진수의 뭐예요?
마이너스
나눗셈이죠. 진수의 나눗셈은 아까 덧셈이 뭐야? 곱셈이 뭐였습니까? 덧셈이 됐으니까 나눗셈 뭐가 될 것 같아?
S.
뺄셈이 되겠죠? 로그의 뺄셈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로그에 뭐가 돼? m a의 로그의 m, 그 다음에 로그의 a의 n 이렇게 됩니다. 그치? 이렇게 로그의 덧셈과 뺄셈이 되는 거지. 자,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에서 파생되는 하나의 또 성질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삼 번이라고 되고 이건 사 번이라고 돼 있지, 그지? 로그의 사 번인데 사 번 성질은 자, 로그에 뭐라고 돼 있어? a의 m제곱의 전체 n승 이렇게 돼 있나? x의 n승 이렇게 돼 있네, 여기는. 그죠? x라고 할게. 그러면 로그의 x의 n승. 그죠? 얘는요. 자, 봅시다. 얘는 봐봐. x의 n승이라는 거는 로그의 a의 x가 몇 개 있다는 얘기입니까?
음,
N개 있다는 얘기죠. 맞아요. 그러면 요 성질에 의해서 하나하나씩 다 뽑아내주면 로그 에이엑스가 몇 개 있다는 얘기야?
어,
n개 더해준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n개가 있다. 뭐가? 로그의 a의 x가 이렇게 하는 거지. 그쵸? 이게 다 하나씩 하나씩 다 덧셈으로 다 빠져나갈 테니까 뭐야? 로그의 a의 x가 n개 있다 라고 해서 n 곱하기 로그의 a의 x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까지 했죠, 그죠? 그 다음에 밑변환 공식입니다. 밑변환 공식을 할 텐데, 그래서 요거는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렇게 이상 얘기, 아까 얘기했던 여기 앞으로 점프 뛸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 점프 뛸 수 있다, 그죠? 그리고 나왔으니까 미리 합시다. 여기 밑에 아까 로그에 뒤에 나오겠지만 여기 n승 x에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어떻게 할 수 있어? 앞으로 나올 때 분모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n, n분의 일 이렇게 해가지고 로그에 a의 x 이렇게 나올 나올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밑변환 공식입니다. 밑변환 공식인데 당연히 밑변환 공식이라는 건 요, 요 아래에 있는 이 밑을 바꾸는 걸 우리가 밑변환 공식이라고 해요. 그죠? 자, 첫 번째 밑변환 공식의 첫 번째는 로그의 a의 b, 여기에서 이 c, 아, 이 a죠, 그죠? a를 바꾸고 싶어. a를 바꾸고 싶으면 얘는 어떻게 한다? 로그를 막 내가 a가 b가 아닌 어떤 의미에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c라고 할게, 그죠? c라고 하면 로그의 c, 로그의 c 이렇게 할 수 있어. 마치 어, 분수에서 분자 분모에 똑같은 수를 나눠주듯이. 그래서 로그의 c, 로그의 c 이렇게 하면 a, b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에서 이게 파생됐듯이, 여기서 이게 파생됐듯이 여기서도 하나가 또 파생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 번인데 어떤 거냐면 우리는 얘를 C로 바꾼 거잖아, 그죠? C로 바꾼 건데 얘를 뭐로 바꾸고 싶어? 그냥 그냥 B로 바꾸고 싶어. 얘를 B로 바꾸고 싶어. B로 바꾸면 뭐가 되겠어? 로그의 비비, 양변을 분자 분모를 B로 나누듯이 이렇게 B로 나누는 거예요. 그럼 얘는 당연히 A가 될 거고 여기 B에 B 될 거지, 그지? 그지? 근데 로그의 B에 B는 뭐 안 썼지만 뭐야? B를 몇 번 제곱해야지 B가 돼? 한 번 제곱이죠, 뭐. 그래서 여기는 일이 된다 이 얘기예요. 아까 그 문제 지수 문제 할 때 했었지, 그지? 그래서 조금 밑과 분수를 바꾸면 어떻게 된다? 역수가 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게 로그의 밑변환 공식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설명해 줄 건 여기 없지만 설명해 줄 건 좀 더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뭐 뒤에 나올 거 나올 텐데 이제 요거 말고 이제 나와 있는 밑변환 공식 말고 로그의 성질에 대해서 조금 더 요거 말고 이제 거기 아래 삼 번, 사 번이라고 써놓으시면 돼요. 삼 번, 사 번이라고 일 번 밑에다가 써놓으세요. 써 있으니까 좀 지울게.
자, 거기 아래 이제 삼 번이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어떤 걸 쓰시면 되냐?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로그에 A, B 지금 밑변환 공식에서 파생되는 거야. 곱하기 로그의 B의 A야. 얘는 뭘까?
일.
일이에요. 그쵸? 얘랑 얘랑 역수관계라고 했잖니, 그죠? 그래서 얘는 일이 되는 겁니다. 괜찮니? 그리고 우리는 로그의 C의 A, 로그 C의 B, 로그의 C의 B, 로그 C의 A가 어차피 약분돼서 다 일이 돼. 그쵸? 그 다음에 음. 자, 사 번입니다. 로그의 A에 아니야, A 로그 A가 아니라 A의 로그의 B의 C, 로그 A의 음, B의 C 이렇게 됩니다. A라는 여기 진수에 만약에 뭐가 되어 있는 거야? 진수라는 지수에 지수의 로그 B와 로그 B의 C가 있는 거야. 얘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이 C와 이 A를 서로 교환할 수 있어요. 예, C와 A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가 돼요? C의 로그의 B의 A 이렇게 돼요. C의 로그의 B의 A 이렇게 됩니다. 괜찮니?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파생된 거가 하나 생기는데, 아까 그 뭐예요? 밑변환 공식 할 때, 밑변환 공식 할 때 로그 A의 B는 로그 B로 다 바꾸면 이제 로그 B의 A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랑 똑같아. 얘도 지금 만약에 여기가 A라면 이렇게 여기가 지금 뭐야? A라면 어떻게 된다? 얘랑 얘랑 바꿀 수 있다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파생되는 거라고 했지, 그죠? 그러니까 봐봐, 다시 한번 로그 B, C죠? 근데 여기가 여기가 B가 아니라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 똑같잖아? 그럼 얘랑 얘랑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얘랑 얘랑 바꾸면 로그의 로그 B가 아니라 B에 뭐가 되겠어요?
G.
B의 로그의 A의 A죠? 그죠? 그럼 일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그냥 B예요.
G.
그래서 그냥 이게 그냥 로그의 뭐 이에 뭐 이렇게 이에 뭐 X 이렇게 다 나오잖아. 그럼 그냥 X분의 X야. 음, 이죠. 괜찮니? 그래서 이 정도까지 성질만 잡아두시면 그 다음에는 로그의 이제 곱, 이제 성질에 대해서는 다 한 겁니다. 더 이상의 로그의 공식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하시면은 자, 이제 정리가 된 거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용 로그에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기 옆에 있긴 하다, 그죠? 옆에 다 조그만 그 옆에 여기, 여기 개념 플러스 여기 여기 다 나와 있긴 하다, 그지? 그래서 잠깐 보시면 되겠고, 어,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한 장 넘겨가지고 너네가 뭐 다 설명을 한 거긴 한 건데, 그 이십 페이지에서부터 이십일 페이지까지 대표 유형 문제 네 개만 좀 잠깐 풀어봐봐. 네 개, 그 대표 유형 문제 네 개만 잠깐 풀어보도록 하죠.